안녕하세요, 채은입니다. 촬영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이쁘게 헤어 메이크업도 하고 촬영장에 가볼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저의 모델 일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오늘 채으니의 하루 같이 한번 봐보실까요? 양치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 치약은 펌핑해서 쓸 수 있어서 적당량을 짤 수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요. 입안에 소나무가 있는 것 같아요. 상쾌한 향이에요. 아, 화장을 하기 전에 이렇게 마스크팩을 항상 해주는 편인데요. 제이엠 솔루션 꿀광 로얄 프로폴리스 마스크입니다. 면역력도 높여주고 피부의 광채와 활력을 채워준다고 하네요. 어, 굉장히 단 꿀향이 납니다. 짜자잔. 오, 보이시죠? 앰플 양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시트지를 당기면서 붙여줍니다. 목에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촬영을 하게 될 경우에는 화장을 굉장히 장시간에 촉촉하게 오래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장을 하기 전에 이렇게 마스크팩을 해주시면 화장 지속력도 좋고 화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부가 더 좋아지는 그런 현상을, 남은 앰플을 마스크팩 위에 도포해줍니다. 머리를 말리면서 머리가 건조될 때까지만 마스크팩을 해주곤 합니다. 머리가 건조될 때 마스크팩을 해주시면 드라이기를 하면서 얼굴에 수분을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거든요. 마스크팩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완전 꿀피부가 됐어요. 롤링을 하면서 흡수시켜줍니다. 피부가 굉장히 환해졌습니다. 촬영이 없는 날에는 게을러지기도 하고 낮잠도 자고 그러긴 하는데 촬영이 있는 날에는 최상의 컨디션과 최상의 미모를 유지할 수 있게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노력하는 편입니다.
오, 원피스 이쁘다.
예쁘지? 촬영 갈 때는 바지 입으면 자국이 많이 남잖아. 그 원피스를 입고 가면 움직이기도 편하고 여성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촬영 다녀오겠습니다. 호서방이 타준 모닝커피와 함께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야, 엄마 잘 다녀올게요.
어, 왔어?
다녀왔습니다.
<laughs> 어, 햇빛 받으니까 드레스가 더 빛나는 것 같네.
이제 촬영이 끝나니까 단 게 땡기다. 단 거 먹으러 가지 빨리. 간만에 데이트야 자기야.
어. 어.
촬영이 일찍 끝나서 이렇게 놀러 갈 때까지 가자. 세상 행복. 여보, 원피스 이쁘지?
음, 이쁘네.
딱 천사 날개 같지 않아? 완전 상큼해. 맛있다. 정말 맛이 없어. 이번엔 원피스를 사러 짜잔! 킥고잉을 타고 집 앞에 왔습니다. 엄청 빨라요. 자, 오늘 호서방과 가로수길에서 구매한 것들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서방이 먼저 산 거는 모자! 소재 자체가 밀리터리 패치가 덧대 있어요. 굉장히 특이한 유니크한 모자인데 명품 브랜드 느낌도 살짝 나기도 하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런 나염 티셔츠가 유행이거든요. 호서방이 산 반팔 티셔츠, 나염 긴팔 티셔츠. 저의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가로수길을 굉장히 자주 가는 명품 빈티지 샵이에요. 제가 오늘 산 아이는 아예 택이 달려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사용감은 없지만 그래도 빈티지 느낌이 나는 디올 피브이씨백! 짜자잔! 가격은 오십구만 원에 구입을 하기는 했지만 명품을 빈티지 제품이어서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화장품을 넣어도 피브이씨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보이면서 또 이쁘기도 하고, 지갑을 넣었을 때도 지갑이 어디에 있는지 찾기도 편한 피브이씨 디올 백입니다. 완전 만족해요. 저 여름 가방이 없었거든요. 오늘 가로수길 데이트 겸 쇼핑 성공! 이제 집에 왔으니까 화장도 지우고 피부 케어를 해줄 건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즘 올리브영에서 핫한 반반팩입니다. 일단 이 팩은 세안을 하고 쓸 수 있으니까 세안을 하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리무버로 손에 녹여줍니다. 다음에 롤링해주세요. 눈가랑 입가는 좀 더 지그시 누르시면서 화장을 지워줘 보도록 할게요. 폼클렌징으로 남은 잔여물들을 지워줍니다.
이렇게 세안을 마쳤는데요. 수건으로 얼굴을 빡빡 문지르면서 물기를 제거하지 마시고 얼굴 표면에 있는 물기만 툭툭툭툭 두드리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얼굴에 수분감도 유지를 하면서 꿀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반반팩을 해볼 건데요. 많이 사용해서 이번엔 다시 또 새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노란색이 수분팩이고요. 초록이 모공팩이에요. 이 주변은 모공이 많기 때문에 모공팩 초록색을 발라주고요. 그리고 이 노랑이는 수분팩이기 때문에 수분이 필요한 이마나 건조하다 싶으신 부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을 덜어서 펼쳐주세요. 이렇게 수분팩 노랑이를 이마 그리고 턱 도포해줍니다. 짠! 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방치를 하고 난 다음에 팩을 지워줄게요. 이렇게 지나면 팩이 굳어갑니다. 근데 확실히 수분팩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뭔가 촉촉함이 남아있는 것 같고요. 모공팩은 모공을 좀 축소해주는 것 같이 약간 좀 당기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마 모공도 좀 조이게 이마에다가도 모공팩을 발라볼게요. 자, 이제 팩이 어느 정도 굳어져서 물로 씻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다 닦아보았는데요. 확실히 수분팩을 발랐던 부위는 굉장히 촉촉해요. 피부가 굉장히 부드러워졌고요. 모공팩을 바른 부위는 뽀드득하는 그런 느낌? 채으니의 모델 라이프 모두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모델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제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는 방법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면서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